예수님을 죽인 대가로 이스라엘의 환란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신명기 24장 16절에는 자식들은 아비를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조상들의 죄 때문에 후손들이 2000년 가까운 시간 동안 끔찍한 환란을 당한다는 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억울하지 않을까요? <laughs> 참 좋은 질문 같죠? 자, 먼저 여기에 예수님을 죽인 대가로 이스라엘의 환란이 시작됩니다. 근데 예수님을 죽인 대가로 환란이 시작된다. 이것이 맞는 말이지만 약간 또 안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걸 한번 보세요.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이 여기 한번 봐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인 사람들, 십자가 밑에서 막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요 죽이라 죽이라 해서 예수님 이제 죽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죽을 때 예수님을 죽이라 죽이라 한 사람들 죄를 짊어졌어요? 안 짊어졌어요? 짊어졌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유대인의 배척을 이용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셔서 부활하신 이후에 구원을 완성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제 아들을 보내서 예수님 배척한 유대인들을 향해서 소리 질렀잖아요. 너희가 못 박아 죽인 예수를 살리셨다 하면서 구약 성경들은 설명을 쫙 해주니까 예수님을 죽이라고 했던 사람들이 뭐라 했습니까? 우리 어찌할꼬? 그러니까 뭐라 했습니까? 죄 사함을 얻고 구원받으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배척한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다시, 복음을 다시 듣게 되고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아서 초대교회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구성원들이 대부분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을 죽이라 죽이라 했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죽였기 때문에 저주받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죽였지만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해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그들에게 믿을 기회를 다시 주셨는데 그 복음을 끝까지 안 받아들여가지고 그래서 심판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초대교회 때부터 시작해서 초대교회 때 주된 구성원이 유대인이고, 그렇죠? 그리고 역사 속에서 유대인 숫자가 적기는 하지만은 유대인들이 계속 구원받아 갔거든요. 지금도 구원받아 가고 있고. 그러니까 예수님은 온 세상 죄를 짊어지셨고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구원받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교회는 유대인, 이방인 누구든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역사 속에서 그리스도를 끝까지 안 받아들이고 등지는 길을 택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그 저주가 임했을 때 하나님이 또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을 골라서 하나님이 죽게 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일단 먼저는 버려두신 거예요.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신 겁니다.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먼저 신명기 한번 보세요. 신명기 30장 31장 봅시다. 30장 18절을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을 좇는 모든 악행을 인하여 내가 그때 반드시 내 얼굴을 어떻게 해요? 숨기리라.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고 내버려 두니까 얻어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죄 지을 때는 얼굴을 숨기리라 그랬죠. 숨기니까 이방인에게 얻어 터지도록 내버려 두신 겁니다. 에스겔 봅시다. 39장 21절. 내가 내 영광을 열국 중에 나타내어 열국으로 나의 행한 심판과 내가 그 위에 나타낸 영광을 보게 하리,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나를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겠고 열국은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인하여 살아서던 줄 알지라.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우고 그들을 그 대적의 손에 붙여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였으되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대로 행하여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웠었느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등지고 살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얼굴을 가려서 얻어지게 내버려 두신 겁니다. 히틀러가 유대인 죽일 때 하나님이 죽이게 만든 겁니까? 내버려 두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히틀러에게 야 히틀러 네 죽여 죽여 이렇게 시켰습니까? 아니잖아요. 유대인들이 2000 동안 망할 때, 유랑생활하면 망할 때 하나님이 부추겨서 죽이게 만든 게 아니고 하나님을 등지고 사는 길을 택하니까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고 얼굴을 가린 거예요.
하나님의 도움을 원치 않게 되면 내버려 두셨기 때문에 어두워지도록 된 겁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핍박하고 학대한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벌을 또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질문이, 예수님을 죽인 대가로 이스라엘의 환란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을 죽였지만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그리고 유대인들뿐 아니라 전 세계 복음 믿을 수 있는 기회 주셨는데 유대인들을 끝까지 대적하는 길을 택한 그 사람들에게 저주가 내렸다는 것이 뭡니까? 얼굴을 가린 겁니다. 그래서 2000년 동안 어두워지도록 내버려 두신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항상 어두워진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이제 주기적으로 아주 환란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됐잖아요. 등지고 살아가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벌받지 말아야 될 사람에게 벌을 내리고 그게 아닙니다. 그죠? 유대인들이 몽땅 다 항상 그렇게 당한 건 아니잖아요. 유대인 중에도 계속 구원받아 왔거든요. 대체적으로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 맞고, 그래서 유대인들이 환란 당하는 걸 주님이 허락하시고 내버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질문 자체가 조금요. 유대인 예수님을 죽인 대가로 이스라엘 환란이 시작됩니다. 근데 이 말이 한쪽으로 맞고 또 항상 맞는 것도 아닙니다. 죽인 대가로 환란이 시작되는데 그러면 초대교회 성도도 다 죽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걸 또, 그런데 신명기 24장 16절에는 자식들은 아비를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조상들의 죄 때문에 후손들이 2000년 가까운 시간 동안 끔찍한 혼란을 당하게 되는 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2000년 유랑 생활을 하면서 조상들 때문에 유랑 민족이 돼가지고 고생을 많이 한 것이 맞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은 계시기 때문에 죄를 돌이키는 사람은 항상 건져 오셨던 겁니다. 그잖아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그 길을 택할 때 얼굴을 가렸기 때문에 이방인들 얻으시는 것도 허락하신 거예요. 주님께서. 그리고 여기 이제 개인적으로 억울하지 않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억울할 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항상 살아계시기 때문에 자기의 악과 죄를 깨닫고 돌이키는 사람은 항상 건져주십니다. 그잖아요. 가나안 일곱 민족 정복하실 때에도 기생 라합 같은 경우는 죄를 깨닫고 돌이키니 건져주셨잖아요. 룻은 모압 여자인데 모압 사람들은 영원히 여호와 총회에 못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들어왔잖아요. 저주가 선포되어서도 돌이키는 사람, 은혜를 구하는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잠깐 적어 찾아봅시다. 여기 찾아봅시다. 여기 신명기 한번 보세요. 신명기 23장 보시겠습니다. 23장 3절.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모압 사람들은, 암몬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 총회에 영원히 못 들어온다 그랬죠. 저주가 선포되어 있잖아요. 근데 들어왔잖아요. 룻은 모압 여자입니다. 왜 들어왔을까요? 그게 은혜인 겁니다. 죄인은 전부 다 멸망당해야 된다 공허인데 믿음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유대인에게 저주가 선포되어 있어도 돌이키는 사람은 언제든지 건져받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억울할 건 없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중요한 것이 신명기 24장 16절, 이것을 또 여기다 인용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이건 또 다른 내용입니다. 찾아봅시다. 신명기 24장 16절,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비는 그 자식들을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비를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라. 각 사람은 자기 죄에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람을 죽일 때, 재판관 이런 사람이 죽일 때 그 아비는 그 자식들을 인하여 죽임 당치 않을 것, 자식만 잘못했고 아버지 잘못이 없거든요. 결국 그 경우에는 자식만 죽이라 그 말입니다. 그리고 자식들은 그 아비를 인하여 죽임을 당치 않을 것이라. 아버지만 잘못했고 아들은 잘못이 없는 것이 명백할 경우에는 아버지만 죽여야지 자식은 죽이지 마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각 사람은 자기 죄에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죄 지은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형벌 내리고 죽여야지 관계없는 그 자식을 죽여서는 안 될 걸 얘기해서 요것을 그대로 행한 사람이 성경에 나옵니다. 열왕기하 찾아봅시다. 열왕기하 14장. 14장 5절입니다. 이 아마샤가 왕이 이렇게 했습니다. 5절. 나라가 그 손에 굳게 서매 그 부왕을 죽인 신복들을 죽였으나 왕을 죽인 자의 자녀들은 죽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모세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하여 이르시기를 자녀로 인하여 아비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비로 인하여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사람은 사람마다 자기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라 하셨더라. 그러니까 아버지가 분명히 죄 지었고 자식은 전혀 그 죄에 연루가 안 돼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죽일 때 그 형벌받을 그 사람만 정확히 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식이 죄 지었고 아버지는 거기에 연루가 안 돼 있으면은 그 죄 지은 죽을 그 사람만 죽여야지 보복하는 심정으로 그 다른 사람 옆에까지 죽이지 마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죽일 때 그렇게 죽이라는 거예요. 명확히 죽일 사람이 있으면은 그 죽여야 되는데 자식은 연루가 안 돼 있으면 자식 죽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 이해되죠? 그러니까 사람을 죽여야 될 때, 이제 구약시대 때 왕들은 죽이기도 했잖아요. 죽일 때 명확히 잘못한 그 사람만 죽여야지 그 사람과 연결이 안 돼 있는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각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죽게 해야지 그렇지 않은 사람을 의도적으로 죽이는 건 되느냐? 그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이해되죠? 요거 좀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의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시니까 아들이가 시다. 그게 안 맞다는 거예요. 아버지 때문에 당한다 이런 말 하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 찾아봅시다. 에스겔 18장 보세요. 에스겔 18장 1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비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이가 시다 함은 어찌미뇨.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그 다음 읽겠습니다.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비의 영혼이 내게 속한 같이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이 죽으리라. 아버지가 시기 때문에 너희도 시다. 근데 그 엉뚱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들이 아버지가 포도주 먹었는데 아들이가 쉴 리가 없잖아요. 아버지 때문에 나도 당하고 망한다. 그렇게 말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사람은 하나님 면전에 있기 때문에 각자는 자기 죄로만 죽임당하고 멸망한다는 겁니다. 멸망당하는 것은 자기 죄로 멸망당하는 거예요. 성경 예레미야 그리고 이제 에스겔 18장 20절을 보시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 아들은 아비의 죄악을 담당치 않을 것이요 아비는 아들의 죄악을 담당치 아니하리니 의인의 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의 악도 자기에게 돌아가리라. 각자는 자기 죄로 영혼이 멸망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31장 보시겠습니다. 31장 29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그들이 다시는 이르기를 아비가 신포도주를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이가 심같이 각기 자기 죄악으로만 죽으리라. 여기에 각자는 자기 죄로만 죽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하고 아들하고 전혀 관계가 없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 때문에 아들 죽는 일을 허락하지 않고 있거든요. 각자는 자기 죄로 죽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반론이 생기는 겁니다. 성경에 3, 4대까지 벌받는다고 되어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찾아봅시다. 출애굽기 20장. 20장 4절입니다. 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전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우상 숭배를 하면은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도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한다. 왜 그럴까요? 답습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가 우상 숭배했거든요. 그런데 그 아들이 그 아버지 우상 숭배에 답습할 때 아버지 때문이라고 성경에 안 돼 있습니다. 네 선택이라고 돼 있거든요. 우리 아버지가 우상 숭배자니까 나는 어쩔 수 없어. 그것이 잘못된 거예요. 여로보암 왕이 우상 숭배할 때 그 아들은 우상 숭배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전생에 보면 대신들이 문 앞에서 말합니다. 아버지, 저게 어떻게 신이에요? 여호와가 하나님이지. 대신들 문 앞에서 그 아들이 먼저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들은 열조의 묘실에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아버지가 우상 숭배했다고 해서 자식이 그걸 답습하면은 자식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아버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상 숭배했다. 성경이 아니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람은 하나님 면전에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우상 숭배해 자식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체로 여기에 나를 미워하는 자라 그랬죠.
하나님을 미워하고 아주 우상 아주 골수가 돼 있는 사람, 그 사람들은요, 그 자식도 그걸 본받고 본받아가지고 몇 대 내려가는 경우 있어요. 왜냐하면 답습안이 그런 것이고, 아버지가 우상 숭배해도 자식은 거기에서 다 구별되면 자식은 그 저주에서 제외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 포로 잡혀갈 때 이스라엘 민족도 우상 숭배됐고 자식도 우상에 물들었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고생하게 되는데 그 아버지 때문에 자식도 그걸 답습해서 오염돼서 자식까지 망하는 그런 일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질문이 좀 약간 이렇게 그 질문 자체가 좀 약간 본질이 서로서로 두 구절이 좀 달라요. 자, 아버지 때문에 자식이 불이익을 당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좀 돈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자식이 결혼할 때 아주 엄청 고생하거든요. 돈이 너무 없으니까. 아버지가 부자면요, 자식 결혼할 때 고생 덜 하잖아요. 아버지가 너무 못 살아 자식이 고생하는 경우도 있고, 아버지 잘 살아서 자식이 이익 보는 경우도 있고, 또 아버지 잘못으로 인해서 자식이 불이익을 보는 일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성경에서 이 구절은, 신명기 이 구절은 죽일 때 아버지만 잘못했을 때는 아버지만 죽여야 자식은 죽이지 마라 그 말입니다. 자식이 죄 지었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연루가 안 됐으면 자식만 죽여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구절은 전혀 독립된 다른 얘기고, 또 사람이 영혼이 멸망하는 것도 자기가 지은 그 죄로 멸망하는 것이지 각자는 자기 죄로만 멸망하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걸 말하는 거고, 이스라엘 민족이 죄 지었을 때 그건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과 계약이 맺어져 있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이 이렇게 해주시면 이를 벌 내린다고 계약이 맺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배척하면 벌 받을 거라고 계약이 맺어져 있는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리스도를 배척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약대로 저주를 내리신 겁니다. 저주 내려서도 돌이키는 사람은 건져주시면서 이렇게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이미 계약되어 있기를 이스라엘이 죄 지을 때 처음 죄 지으면 이만큼 벌 내린다. 안 돌이키면 더 큰 벌 내린다. 안 돌이키면 더 큰 벌 내린다. 나중에 안 돌이키면 자식도 죽게 되고 이렇게 이런 벌을 내릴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 예 좋습니다 하고 계약이 맺어졌거든요. 너희들 메시아까지 배척하면 유랑민족이 될 것이다. 괜찮겠냐? 예, 괜찮습니다. 이방 땅에서 비참하게 될 텐데 괜찮겠냐? 괜찮습니다. 계약 맺었거든요. 그래서 계약된 대로 해준 거고, 너희들이 순종하면 내가 이렇게 해줄게 했는데 순종할 때는 뭐 그렇게 해주셨잖아요.
그리고 그건 계약입니다. 계약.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거든요. 너희들 메시아 배척하면은 요러저러한 벌 받고 이방 땅에서 비참하게 될 거고 숫자가 얼마 안 남게 될 거다. 괜찮겠냐? Yes, 좋습니다. 근데 순종하면 이렇게 될 거다. 예, 그렇게 합시다 했거든요. 그 계약된 대로 된 거예요. 해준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고 그리스도 배척하면 얼마든지 벌을 받겠습니다고 계약을 맺은 겁니다. 그래서 그 계약 안에서 그렇게 되어졌고 이스라엘 민족은 엎드렸었던 거예요. 2000년 동안. 근데 그 구절과 이게 신명기 24장 구절은 이 각기 별개 구절이거든요. 그걸 연결시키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